자, 이제 마지막 출전 선수가 남았는데요. 광장중 3학년 이나경 선수입니다. 자, 주니어 부문 선수입니다.
네, 이 선수 주니어에서 굉장히 유망한 선수고요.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더 로보 탱고 음악에 맞춰서 연기를 펼치겠습니다.
보시면 탱고 음악을 선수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댄스 스텝 할 때도 굉장히 리듬감 있기 때문에 이제 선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리듬 체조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음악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이제 음악을 잘 표현할 수 있을 때 음악을 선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사실 리본 같은 경우는 좀 리듬 체조에서 실수가 나왔는데요.
네. 네.
자, 여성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탱고 같은 강렬한 음악은 어떻게 표현할까 싶었는데 사실 리듬 체조라는 게 그 강렬함과 또 부드러움이 연속적으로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선수들 표현력이 그만큼 상당히 많이 요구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또 저희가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강렬한 인상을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악 선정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중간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마무리까지 잘했습니다.
네, 이나경 선수의 리본 경기였습니다.
네, 우리 이나경 선수 어릴 때부터 꾸준히 훈련을 열심히 해오고 있는 선수고요. 기본기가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시합 때 약간만 조금 더 침착하게 시합에 임하면 훨씬 좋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직 어리기 때문에요. 충분히 앞으로 가능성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나경 선수의 점수 보겠습니다. 12.950점을 받으면서 합계 50.350을 받습니다. 자, 주니어 점수기 때문에 점수가 조금 시니어 선수들과는 구성이 다르고요.
그렇죠.
자, 리듬체조 국가대표 선발전 최종 순위를 보겠습니다. 1위의 손연재 선수가 랭크되는군요. 2위 김윤희, 3위 이다혜, 4위의 천송이 선수가 랭크됩니다. 또 주니어 부문에는 1위 김한솔, 2위 이나경 선수가 랭크되네요. 자, 2013.